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Ha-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. 제 딸이 겪은 일입니다. 학원에 다니던 제 딸은 늦으면 저녁쯤에 집에 오곤 했는데 그날 저녁 7시쯤 집에 오는 길에 놀이터 그네에 어떤 여자아이가 시무룩하게 앉아있는 걸 보게 되었답니다. 딸은 길을 잃었나 싶어서 그 아이에게 길을 잃었니? 하며 말을 걸었는데 잠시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언니, 우리 집까지 데려다줘 라고 하더랍니다. 그 아이의 집은 5 학교 근처라고 했고 딸은 마침 그 학교가 그 근처라서 데려다줘도 되겠지라며 생각하고 알았다고 하고 그 아이를 집으로 데려다주기로 했습니다. 그 아이는 가는 동안 아까와는 다르게 활짝 웃으며 고마워 언니 하고 기뻐하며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. 자기 이름은 김은지인데 언니 이름은 뭐냐며 그리고 자신의 엄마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면서요. 그렇게 5 학교 근처의 한 빌라 앞에 왔을 때 어떤 아줌마로 보이는 사람이 서 있더랍니다. 그때 아이는 엄마다 라며 달려갔고 그렇게 무사히 아주머니에게 아이를 보냈습니다. 아주머니와 그 아이는 딸에게 고맙다며 잘 가라고 손까지 흔들어 주었답니다. 그리고 집에 들어가며 그 아이는 저 언니 너무 좋아 라는 말과 함께 아주머니는 웃으며 빌라 안으로 들어가더랍니다. 그렇게 데려다주고 몇 걸음 걸었는데 느낌이 이상했답니다. 그래서 다시 뒤를 돌아봤는데 놀라지 않을 수 없더랍니다. 방금 아이와 아주머니가 들어간 빌라 건물은 아까와는 아주 다른 공사 중인 건물이었다고 하네요. 딸은 한동안 무서움에 떨었습니다. 그리고 그때 그 아이의 목소리와 아주머니의 웃음소리가 아직도 귓속에 맴돈다 합니다. 그 후로 딸은 그 놀이터 근처에는 가지 않습니다. 과연 딸은 그때 귀신에게 홀린 걸까요?